오늘 그 봤잖아요. 오늘 그 두 분 파이터분, 오늘 파이터분들 이벤트를 오늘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자, 두 분 나오세요. 두 분. 글러브도 준비하시고. 예. 자, 오늘 제가 저 두 분과 그 심하지 않게 겨루는 복싱 룰, 복싱 룰을 보여드릴게요.
네, 복싱.
어쨌든 간에 그 MMA 종합격투기들 다 하셨지만은 복싱 룰로 잠시 겨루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그 생존하는 데 있어서 자기 호신을 위해서도 이런 운동을 해 놓으신 게 좋다. 이런 말씀 드리고요. 자, 인사 다시 한번 드리고. <laughs> 글러브 가져오시고, 글러브에 대해서 좀 설명도 해주시고.
아, 글러브
오우, 야, 야구 빵망이 안 아픈가요?
네, 안 다쳤습니다.
그래요? 오. 근데 지금 우리 장철님은 이게 손가락이 없는데 여기 주먹이 없잖아요. 그럼 정권이.
네네.
정권 없는데도 이 타격을 상대를 줄 수 있나요? 와.
파워는 약하죠.
파워는 약하지만은 그걸로 방어도 되고 이제 경기가 된다 이거죠.
네네. 네네. 네네.
아까 전적이 8전?
4승 4패.
8전 4승 4패. 그 종합격투기요? 오, 이거 다시 좀 켜줘 보세요. 예, 여기는 또 40대, 45세, 예.
네. 예, 45세입니다.
무에타이 한국 챔피언 전.
네.
<laughs> 아, 두 분 경기 라이브로. 와, 오늘 동네에서, 수원시 세류동 동네에서 꼬마 팬들 앞에서 라이브 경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비가 조금씩 내려와서 좀 해야 될 것, 좀 빨리 가볍게 멀리 멀리 잡아줄까요?
네.
멀리 잡아줄까요?
애들이.
아, 애들 좀 비켜주고. 자, 두 분 나오게 해서 오늘 두 분 복싱 룰, 권투 룰로 뭐 하더라도 다치지 않게 가볍게 몸만 푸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복싱.
45세, 39세. 오우. 오. <laughs> 100초?
예, 100초.
100초면 2분 40초.
예, 그 파이터 100 그 룰로.
그렇죠. 100초, 2분 40초 1회전 해가지고, 뭐 적당히 해서 그만두도록 지치면은, 이렇게, 아, 다치지 않도록. 파이트! <laughs> 예. 자, 두 분 알아서. 자, 경기 시작. 예, 오케이. 어우. <laughs> 어.
너무 약하다. 너무 약하다.
오. 그렇지. 좀 이제, 오.
오케이.
너무 약해. 좀 더 붙여봐. 좀. <laughs> 그렇지. 좀 세게 쳐도 되겠다. 이야, 오, 직접 보니까 멋있다. 아니, 멋있어. 어, <laughs> 어, 어, 오, 오. <laughs> 그냥 약간 리얼로 가봐, 리얼로. 약간만. <laughs> 멋있어, 멋있어. 오, 오, 오. 원래 그 종합격투기 선수들인데, 복싱 룰로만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가벼 몸 푸네, 몸. 데미지 안 가도록 좀 리얼하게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laughs> 다칠까 봐 그렇게 안 하는데도, 아, 옆에 직접 보니까, 아유, 야, 저도 피가 뜨거워집니다. 뜨거워져. 와. <laughs> 저도 막 피가 뜨거워지고, 어느 확 느끼네요. 오, 와, <laughs> 어, 와. <laughs> 아이고, 야, 제가 이런 라방도 제가 하네요. 아, 오늘 라방을 지금 세 번째입니다. 오늘 세 번째인데, 와, 어딨어. 와, 10초 전. <laughs> 아, 공원 분위기 굉장히 좋아요. 많은 분들이 구경해 주시고, 특히 어린 소녀들이 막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 뭐 2라운드까지 이것만 해도 되는 거 아닌가? 이거, 예? 이것만 해도 됐을 것 같은데? 어때? 보여주기 한번 됐으니까. 한 번 더 할 거요? 2라운드? 그러면 한 라운드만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한 30초 정도 쉬었다가, 와. <laughs> 조금, 아니, 좀 쉬고. 우와, 오늘, 와, 이야. 뭐, 오늘 뭐 새로운 손님들 때문에, 우와. 저도 이제 또 이번에 뭐 또 쉬는 시간 이벤트 한번 해야 될 거 아닙니까? 이야. Front lever working. 네. 아, 예. Front lever working. 여기서 보시면 되나? 어우. 이렇게 탁, 탁, 탁.
오야.
오.
65세 아저씨.
<laughs> 이렇게 이벤트도 해주고, <laughs> 댓글 뭐라 그러? 댓글 읽어주세요. 읽어줘.
저기 킥복싱 선수 맞네.
<laughs> 아, 다치지 않게 하는 거, 다치지 않게. 예, 다치지 않게. 꼬마들 앞에서, 우리 꼬마분들 있잖아요. 이렇게 초등학생분 이렇게, 이렇게 동기부여 주고 있습니다. 동기부여, 동기부여. <laughs> 아, 관중이 많네요, 관중이. 우와. 장철수도 막 저기 어깨가 대단한데 무슨 운동해요, 어깨를 위해서?
저 어깨 푸시업, 딥스 뭐 이런 위주로 많이 합니다.
아, 와, 어깨가 엄청나신데. 와, 딥스, 푸시업 위주래요. 맞아요. 딥스가 어깨 굉장히 좋거든요. 와, 엄청납니다. 엄청. 자, 2라운드. 2라운드. 2라운드 준비. 땡. 와. 오.
오. 와. 와. 오. 오. 와. 예. 오, 비가 한두 발 떨어져요. 와. 어. 와. 와. 어. 어. 와, 화이팅, 화이팅. 오.
먹은 게 아니잖아. 아니야, 통솔력이
형수 씨, 모두 나와봐.
아, 좀 받아봐.
전복게임까지.
아, 이것도 해줘. 내 것도 말해줘.
80초. 와. 오. 와. 오. 오. 끝까지. <laughs>
아, 2라운드가 있습니다. 아니, 3라운드.
아, 2라운드. 어. <laughs>
우리 장채님하고.
우와. 우와. <laughs> 우와.
바로 그냥 다 이렇게 때리니까.
우와. 우와. 우와.
얼마나 제가 본인.